안녕하세요. 오늘은 빙엑스 가입 방법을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간략하고 쉽게 보여드릴 테니 보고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수수료 혜택을 모르고 가입하셨다가 뒤늦게 재가입을 많이들 하시는데요. 여러분들은 꼭 가입하시기 전 제 영상 댓글 링크로 가서 가입하시거나 제 레퍼럴 코드 입력하시고 평생 수수료 45% 할인과 payback 혜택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영상 목차는 크게 가입, 신원인증, 보안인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으니 막히는 부분이나 영상을 다시 보실 때 원하는 부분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빙엑스 어플을 다운받을 건데 갤럭시를 쓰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, 아이폰을 쓰시면 앱스토어에서 빙엑스를 검색 후 다운받아줍니다. 앱을 열고 허용 안함, 파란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고 이메일 주소 또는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레퍼럴 코드 적혀있는 곳에 제 레퍼럴 코드 적어주시고요. 적어주셨으면 파란 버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방금 입력한 이메일로 6자리 숫자가 왔을 겁니다. 이 숫자를 그대로 입력해 줍니다. 그리고 비밀번호 설정인데요. 8글자 이상 숫자와 문자가 포함되면 됩니다. 여기까지 다 따라오셨다면 나머지 인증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신원인증 파트는 신분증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. 다시 파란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고 한 번 더 파란색 Verify Now, Continue 눌러주시고요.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신분증, 여권, 운전면허증, 저는 ID카드 신분증으로 하겠습니다. 신분증 사진, 앞면, 그리고 얼굴 인증까지 해주시고요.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. 두 번째 신원인증 단계도 끝났습니다. 왼쪽 상단 프로필 들어가시면 Verified 인증된 표시를 보실 수 있고요. 이어서 보안인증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서 시큐리티 센터 눌러주시고요. 구글 Authentication 눌러주시고 앱 다운로드 해주세요. 전 다운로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열겠습니다.
여기서 파란색 카피 키, 카피 눌러주시고요. 코드 추가, 설정 키 입력, 그리고 계정 이름에 알아보기 쉽게 빙엑스라고 적겠습니다. 그리고 내 키는 붙여넣기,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키가 나오는데 이 키를 숫자를 누르면 복사가 됩니다. 그래서 바로 복사해주고 밑에 붙여넣기 해주고요. 위에 이메일은 send 눌러서 한 번 더 숫자를 바꿔 입력을 하겠습니다. 이 6자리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구글 OTP 인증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세 가지 단계를 마침으로써 완전한 계정이 되었고요. 이제 모르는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